우리 가문에 내가 얘기했던 우리 정호덕 권사님 손에서 나온 사람들 중에 목사가 일곱이 나왔습니다. 차려 경례. 우리가
우리 이정춘 목사님 자녀분들 다 나오셔서 우리 옆에 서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
가족 다 나와, 가족. 나온 김에 나
우리 생신 축하합니다. 우리 노래 다, 다 같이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! 목사님들 다 같이 하나, 둘, 셋! 네, 박수! 우리 단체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